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7월 9일 날 수요일 날 주신 말씀은 어떤 말씀을 하셨죠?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려주지 말고 나의 뜻을 위한 하나님으로 알려주었어야 했는데 그래서 많은 자들이 도돌이표이니라 이 말씀을 해주셨죠. 환경도 이기고 나의 뜻을 묻고 그 환경도 돌파하며 나아가야 하는데 영적 갓난아기라 믿음의 힘도 약한 자가 많구나. 나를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아 나의 마음이 아프기만 하는구나. 이 땅이 저물어 가는구나 라고 전하여도 무엇이 저물어 가는지도 모르는 자들이 많이 있구나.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전하여도 무엇이 두 마음인지 모르는 자들도 많이 있구나. 사망의 영들도 나에게 한국교회가 나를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다고 참소를 한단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믿음의 근력을 키워서 나의 뜻에 온전히 올인하여야 한다. 이 말씀을 주셨죠. 7월 10일 목요일 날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7월 10일 그날 주신 말씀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7월 11일도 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기도하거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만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7월 10일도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렇게 기도하거라. 어떻게 주셨냐면 첫 번째 7월 10일 주신 말씀입니다. 안전을 꾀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안전을 꾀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게 첫 번째라는 겁니다. 두 번째 7월 11일 금요일날 주신 말씀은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한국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한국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그 다음에 7월 12일 날 또 주신 말씀은 세 번째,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한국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한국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 뜻은 하나님 뜻을 저버리지 않는 한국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것이 세 번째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자들이 많아지도록 기도하거라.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자들이 많아지도록 기도하거라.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은 7월 10일 목요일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땅 안에 오만 방자한 자들이 많다. 이 말씀을 해주셨네요. 한국 땅 안에 오만 방자한 자들이 많다. 어려워하거나 조심스러워하는 태도가 없이 건방지거나 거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거만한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한마디로 그냥 거만한 자들이 많이 있다. 교만한 자들이 많이 있다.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나의 뜻을 위해 가야 하는 한국 땅이 거들먹거리는 자들만 득세하는구나.
거들먹거리는 자들만 득세하는구나. 신이 나서 잘난 체하며 자꾸 거만하게 행동하는 그런 거들먹거리는 자들만 득세하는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2025년 7월 5일 토요일은 일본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죠. 일본 땅 안에 허무맹랑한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허무맹랑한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상상 속에 하나님을 만들어서 자기만의 하나님으로 또 이렇게 전하는 그런 자들이 일본 땅에 많이 있는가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또 만들어서 착각 속에 하나님, 상상 속에 하나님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전하는 그런 자들이 일본 땅 안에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허무맹랑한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한국 땅 안에 오만 방자한 자들이 많이 있다. 두 번째, 거들먹거리는 자들만 득세하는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자들만 있지 나의 뜻을 받들며 가려고 하는 자들은 없구나. 나의 뜻을 아주 받들면서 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은 없구나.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자들만 있지 나의 뜻을 아주 받들면서 가려고 하는 자들은 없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 말씀 주셨다는 겁니다. 7월 11일 금요일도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은 다음 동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지금 7월 10일 이렇게 계속 이 말씀을 주셨는지 7월 11일 금요일날 주신 말씀을 이렇게 제가 전해드리면 7월 10일 왜 이 말씀을 주셨는지 깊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징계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징계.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지금 채찍의 막대기를 맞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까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기도를 가르치시는 그 말씀이죠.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중언부언한다. 이 뜻은 이미 한 말을 되풀이한다는 이런 뜻이죠. 어떤 말씀도 예수님께서 해주셨냐면 6월 10날 주신 말씀이네요. 기도줄도 나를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 뜻은 하나님 뜻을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7월 11일 날 저한테 한번 주신 말씀 전해드릴까요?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너는 나의 뜻만 받들고 가라고 전해야 한다. 이것이 내가 너를 세운 이유다. 이것이 내가 너를 세운 이유다. 이유이다. 너는 나의 뜻만 받들고 가라고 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8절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과실이라는 것은 부주의로 인하여 생긴 잘못이나 허물이죠. 어떤 사람이 부주의로 인해서 잘못을 좀 저질렀다. 그러한 것도 용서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제자들한테 말씀을 하셨죠. 제자들은 이제 신의 성품에 다 신의 성품 자리까지 올라간 자들이죠. 말을 하자면. 저한테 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제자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죠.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핍박을 받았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참 그 제자들한테 엄청 핍박을 하니까 사람이다 보니까 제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좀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도 있고 화가 나죠. 화가 나죠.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제가 이 말씀 읽으면서 어떤 것이 오냐면 그런 말을 하자면 자잘한 거 그런 거 그냥 이딴 것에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만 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이렇게 오네요. 자잘한 거 이런 거 이딴 것에 그냥 매이지 말아라. 이딴 거 그거 중요한 거 아니야.
누가 뭐라고 했어도 그거 그냥 너무 신경 쓰지 마. 마음에 담지 마. 나만 바라보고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렇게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으로 오네요. 너희가 사람의 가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가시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또 여기에서 이것이 오네요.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의 반열에 오르기까지 뭐 이 사람들이 뭐 잘나고 똑똑해서 된 게 아니죠. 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이것이 오네요. 높은 산 정상에 올라갔다. 그러면 올라가서 산 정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그 산 밑을 이렇게 바라보면, 아, 저기는 뭐 어떤 집이 있고 저기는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도로가 이렇게 보이고 차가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높은 데 올라가 있으니까 다 보이죠. 아래가 다 내려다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높게 높게 가져라. 넓게 가져라. 마음을 깊게 가져라. 뭐 이것이 오네요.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자들만 있지 나의 뜻을 받들면서 가려고 하는 자들은 없구나, 없구나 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다. 나는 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 제가 더 정결하고 깨끗하고 정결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잘 전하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더 깨끗하고 정결해서 이 뜻은 더 예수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늘 엎드리는 그런 자로 더 엎드리겠습니다. 더 깨끗하고 정결한 자로 예수님의 마음을 잘 전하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이때 달리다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달리다굼. 그래서 제가 예수님께 여쭤봤죠. 예수님 왜 저에게 달리다굼이라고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달리다굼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달리다굼은 소녀여 일어나라 이런 뜻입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이 달리다굼에 대한 말씀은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또 7월 10일 주신 말씀이 좀 있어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달리다굼, 나의 뜻을 네가 전하기에 달리다굼이라고 말해준 것이다. 이 달리다굼 말씀에서 마가복음 5장 41절이죠. 이 말씀에서 연결이 딱 됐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딱 주실 때 이사야 60장 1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리고 두 번째 아가서 3장 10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 말씀이 딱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달리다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달리다굼. 달리다굼 이 말씀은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수많은 자들이 나의 뜻의 기로에 서 있다. 기로에 서 있다. 이 땅의 수많은 자들이 나의 뜻의 기로에 서 있다. 갈 방향이 서로 다르게 나누어지는 지점에 서 있다. 예수님, 이것이 무슨 뜻이에요? 왜 기로에 서 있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나의 뜻과 정반대로 서 있는 자들은 영원한 음부로 떨어질 것이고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온 자들은 나의 보좌 앞에 머무르게 될 것이다. 예수님, 한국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나의 뜻과 정반대로 서 있는 자들은 영원한 음부로 떨어질 것이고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온 자들은 나의 보좌 앞에 머무르게 될 것이다. 예수님, 한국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저야 뭐 한국 땅에 위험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뭐 그것이 저의 기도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계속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계속 해왔죠. 그리고 그렇게 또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7월 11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저한테 너는 나의 뜻만 받들고 가라고 전해야 한다. 이것이 내가 너를 세운 이유다. 어떤 경우냐면 점점 갈수록 참 말씀을 전하기가 참 쉽지가 않구나. 제가 이것이 온다는 겁니다. 그동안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동안 제가 회개해야 됩니다. 한국교회 회개해야 됩니다. 많이 외쳤죠. 제가 어떤 것이 이렇게 오냐면 예수님한테 제가 가까이 나가서 이렇게 여쭤보죠. 예수님 마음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화가 나신 게 이렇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화가 나신 그 마음이. 제가 말씀드렸죠. 징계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수님, 한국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제껏 나에게 기도줄을 붙잡고 온 자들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하는 자들 늘 칭찬하셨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이 땅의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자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땅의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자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기도줄도 나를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기도줄도 나 하나님 뜻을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 교회 많이 있죠. 한국 땅에만 한국 교회가 많이 있죠. 교회에서 기도 많이 하죠. 근데 기도줄도 나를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 뜻을 위한, 나 하나님 뜻을 위한 기도줄이 되어야 한다. 기도만 많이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마음을 늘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뜻과 정반대로 서 있는 자들이 이 땅에 수두룩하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나의 뜻과 정반대로 서 있는 자들이 이 땅에 수두룩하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재물복도 하나님께서 주는 것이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하면서 그들은 정작 나를 따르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이 말씀을 주실 때 어떤 것이 왔냐면 거목 그 목사들 있죠. 그들이 대형교회 강대상에 서서 재물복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우리가 쫓아가야 됩니다. 따라야 됩니다. 이렇게 말들은 하죠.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어떤 경우냐면 이 말씀을 주실 때 너스레를 떠는 그런 자들의 아주 자기 안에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데 있다고 너스레를 떠는 자들, 이제 손사래를 치는 그런 경지까지 오셨다. 뭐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재물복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하면서 그들은 정작 나를 따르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 그들 안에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데 너스레만 떨고 앉아있다. 뭐 이것이 다 오는데 예수님의 그 마음이 다 느껴졌다는 겁니다. 가증한 자들에게는 철퇴가 주어질 것이다. 가증한 자들에게는 철퇴가 주어질 것이다. 그들에게 주어지는 상이 철퇴이니라. 그들에게 주어지는 상이 철퇴이니라. 나의 것을 흠모하는 자들이 아닌 나의 것을 가지고 매질을 하였기에 철퇴로 갚아주는 것이다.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전하고 거짓 것을 갖다 붙여서 전했기에 그들은 매질을 당하는 것이다. 나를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전하고 거짓 것을 갖다 붙여서 전했기에 그들은 매질을 당하는 것이다. 정욕대로 살지 말라고 전해야 했고 썩은 동아줄을 붙잡지 말고 나의 것을 붙잡고 가야 한다고 전해야 하는데 교회에다 아방궁을 차려놓고 나를 거짓으로 전했노라. 이렇게 전한 것을 어떻게 또 말씀을 해주셨냐면 썩은 동아줄로 예수님을 묶고 막 묶어서 그들의 발로 예수님을 찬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썩은 동아줄로 나를 묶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썩은 동아줄로 예수님을 묶고 그들의 발로 예수님을 찬 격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홀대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소홀히 대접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어떤 말씀을 하셨죠? 저한테는 나는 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다. 나는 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 목적이다. 이 말씀 하셨죠? 정욕대로 살지 말라고 전해야 했고 썩은 동아줄을 붙잡지 말고 나의 것을 붙잡고 가야 한다고 전해야 하는데 교회에다 아방궁을 차려놓고 나를 거짓으로 전했노라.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을 외면한 자들은 그만큼 대가를 치르는 것이다. 나를 홀대했고 박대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매질이니라. 저에 대해서 또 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 부분을 전해드려야 할지. 저에게 주신 부분인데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듣고 지금 어렵고 힘든 그 과정을 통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이 부분을 듣고 잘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를 어렵고 힘든 과정을 통과하게 한 것은 나의 뜻을 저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한 것이니라. 나의 뜻을 전하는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 갖은 연단도 감내해야 했고 쓴물도 마셔야 했고 나의 뜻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 모진 핍박도 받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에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니까 참 보통 믿음 가지고는 안 되죠. 그러니까 저도 참 어려운 과정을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하면서 무엇이 오냐면 지금 어렵고 힘든 과정을 통과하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또 많이 힘드냐. 이 마지막 때죠. 마지막 때는 똑바로 잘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발을 좀 헛디디면 그냥 낭떠러지로 툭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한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셔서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 와야 된다. 나만 따라와야 된다. 나만 쫓아와야 된다. 나만 바라보고 와야 된다. 뭐 이런 말씀으로 또 이렇게 또 사용하시고자 그렇게 아주 혹독한 훈련을 시키셨다. 그렇게 또 지금 훈련을 받고 계신 분들도 그래서 혹독한 훈련을 지금 하게 하시는 거다. 받게 하시는 거다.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저에게 주신 말씀은 너는 이 땅에서 특권을 누리는 것이니라. 특권을 누리는 것이니라. 특별함을 누리는 것이니라. 너는 이 땅에서 특권을 누리는 것이니라. 너는 이 땅에서 나에 대한 특권을 누리는 것이니라. 이 특권이란 이것이 오네요. 예수님의 깊은 마음을 이렇게 주시죠. 주셔서 저는 또 통로가 돼서 전해드리죠. 이것이 특권이죠. 특별함을 누리는 그 아주 특권.
특별함을 누리는 특권. 그러니까 제가 이것이 오네요. 또 나의 뜻을 전하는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 갖은 연단도 감내해야 했고 쓴물도 마셔야 했고 나의 뜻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 모진 핍박도 받게 한 것이다. 이제 이것이 오네요. 우리가 시장에서 야채를 시금치를 사왔다. 그러면은 떡잎을 떼어내고 뿌리를 또 칼로 잘라서 맑은 물에 씻죠. 한 두 번이나 세 번 씻죠. 근데 제 이것을 전하면서 어떤 것이 오냐면 아주 깨끗해지도록 한 두 번, 세 번 씻을 걸 한 10번을 씻었다? 이것이 오네요. 10번을 씻고 계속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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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을 씻었다? 이것이 오네요. 그러니까 다루심을 엄청 받았다는 거죠. 다루심. 너는 이 땅에서 나에 대한 특권을 누리는 것이니라. 나의 정한 때까지 나의 손을 잡고 함께 하셨구나. 휴거 될 때까지, 나의 정한 때까지. 저한테 오는 것은 휴거 될 때까지 나의 손을 잡고 함께 하셨구나. 글쎄요, 휴거 될 때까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유, 이 땅이 그렇게, 이 땅은 이렇게 오래 있고 싶은 생각은 없죠. 우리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이 땅이 그렇게 좋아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사명 따라 사는 거고, 또 생명이 주어졌으니까 주어진 십자가 잘 지고 하나님 심부름 잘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살고 있지, 이 땅이 좋거나 너무 좋아서 이 땅이 더 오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빨리 휴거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더 크죠. 보호처는 나의 정한 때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다. 이 말씀을 이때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특권을 누린다는 것은 천국을 보장받았다는 뜻이다. 이 말씀을 이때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특권을 누린다는 것은 천국을 보장받았다는 뜻이다. 첫 번째 이렇게 주셨고, 두 번째는 특권을 누리는 자들은 천국을 보장받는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특권을 누리는 자들은 천국을 보장받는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늘 겸손하게 천국 갈 때까지, 휴거 될 때까지 늘 겸손하게 예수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겸손하게 은혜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보호처도 나의 뜻을 위한 곳이다. 이 말씀을 이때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전을 꾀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안전을 꾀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 말씀을 왜 주셨냐면 7월 10일 목요일 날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현재 약 28,500명 수준인 주한미군을 1만 명으로 줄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런 내용이 7월 11일 그때 어떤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겁니다. 1만 명으로 줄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주한미군을 1만 명으로 줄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다. 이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안전을 꾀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라. 이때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한번 이 말씀도 전해드렸죠. 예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이 말씀을 주셨죠. 한국 대형교회 그 거목들 내 앞에 와서 회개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죠. 그 거목들한테 화가 나셨다는 겁니다. 그 거목들 그런 자들에게도 화가 나셨지만 한국 땅 안에 오만 방자한 자들이 많다. 거들먹거리는 자들만 득세하는구나. 7월 11일 금요일 날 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 잘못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 이런 말씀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저도 점점 갈수록 이게 좁아지는구나. 아주 좁은 길이구나. 더 전하기가 참 쉽지가 않구나. 이것이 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수많은 자들이 나의 뜻의 기로에 서 있다. 예수님 이것이 무슨 뜻이에요? 어떤 뜻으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이에요? 이 말씀은 또 7월 12일 날 토요일 날 주신 말씀으로 또 연결이 딱 되는데 다음 시간에 7월 11일 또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고 그 달리다굼에 대해서 그 말씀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